이천일 년 이월 사일 부산 연제구 배산 중턱 수풀 속에서 스물두 살 여대생 김선희 씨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복부와 목에 두 개의 자상이 남아 있었습니다. 사인은 과다출혈, 치명상은 복부였습니다. 그날 그녀의 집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야근, 어머니는 경주로 향했고 남동생과 둘이서 잠든 밤이었습니다. 오전 일곱 시 반 남동생이 잠에서 깨어났을 때 누나는 이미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잠옷 위에 코트를 걸치고 내복 위로 양말을 신은 채 구두를 신고 집을 나섰습니다. 집 근처에선 침입 흔적이 없었고 휴대폰 통화 기록도 없었습니다. 피해자와 가장 가까웠던 사람들, 가족, 동창, 친구 수십 명이 용의선상에 올랐지만 모두 알리바이가 입증되었습니다. 시신이 발견된 위치는 등산로에서 불과 삼십 미터 거리, 위쪽 아래쪽 모두 십오 미터 이내에 사람이 지나갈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현장에는 지문도 족적도 도주 방향도 어느 것도 남기지 않고 범행 도구로 보이는 칼만 남아 있었습니다. 현장은 김선희 씨의 집에서 불과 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그날 새벽 그녀를 부른 건 누구였을까요?